고려 제8대 왕 현종. 그는 단순히 왕이 아니었다. 그는 혼란의 시대를 딛고 일어난 왕이었고 거란의 위협 속에서 고려를 지키기 위해 싸운 지도자였다. 그는 목종 시기 김치양과 천추태후의 농간을 벗어나기 위해 어린 시절 승려로서 생활했다. 허나 강조의 난으로 왕위에 올랐다. 1009년 강조의 난, 목종은 폐위되었고 천추태후와 김치양은 권력을 잃었다. 그리고 강조는 고려의 새로운 왕으로 소년 현종을 세웠다.
그대는 이제 고려의 왕이십니다. 이 나라를 다시 세워야 합니다.
그러나 현종은 어린 왕이었다. 왕좌는 그의 것이었지만 권력은 강조의 손에 있었다. 현종은 알고 있었다.
왕이 된다는 건 곧 시험을 받는 것이다.
강조의 난 이후 고려는 혼란 속에서 방향을 잃고 있었다. 신하들은 분열되어 가고 있었고 백성들은 불안에 떨었다. 한편 강조의 난은 단순한 내란이 아니었다. 거란은 목종의 폐위를 반역으로 간주하며 분노했다.
그를 폐위시키는 것은 우리를 배신하는 행위다.
거란의 황제 성종은 분노했고 1010년 그는 고려를 응징하기 위해 대군을 이끌었다. 거란의 2차 침입이 시작된 것이다. 거란의 대군은 압록강을 넘어 고려로 진격했다. 수십만 대군이 압도적인 힘으로 고려의 북방을 휩쓸었고 고려의 방어선은 속수무책으로 무너졌다.
거란군은 강하다. 우리는 멈추지 않을 것이다.
거란군은 개경을 향해 빠르게 움직였다. 고려의 수도는 이제 적의 손아귀에 놓일 위기에 처했다. 거란군의 압박 속에서 고려의 왕 현종은 결단을 내렸다. 그는 개경을 버리고 남쪽으로 피난을 떠나기로 했다.
왕이 남아있으면 모든 것이 끝난다. 지금은 물러나야 한다.
현종은 신하들과 함께 나주로 피난을 떠났다. 그러나 그는 왕으로서 자신의 무력함에 괴로워했다.
나는 왕이다. 그런데 왜 이 나라를 지키지 못하고 도망쳐야 하는가?
현종은 피난길에서 깊은 고민에 빠졌다. 그는 왕으로서의 책임과 한계 속에서 자신의 역할을 다시 고민하기 시작했다. 한편 거란군은 개경을 점령했지만 고려의 저항은 끝나지 않았다.
거란은 강하다. 그러나 강조의 군대는 더 강하다.
강조는 군대를 이끌고 거란군을 막아내기 위해 싸웠다. 하지만 거란군은 개경을 불태우며 고려의 힘을 멸시했다. 백성들은 전쟁의 참화 속에서 고통받았고 고려는 점점 더 큰 혼란에 빠졌다. 그 가운데 나라의 백성들과 신하들은 고려의 이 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강력한 신앙적 결단을 내렸다. 바로 초조 대장경 조판의 시작이었다. 1010년 거란의 2차 침입 이후 고려는 나라를 지키고 국운을 되살리기 위해 경전을 간행하기로 결심했다.
대장경, 모든 불교 경전을 집대성한 위대한 기록이었다. 고려의 신하들과 승려들은 믿었다. 거란의 위협은 우리의 신앙으로 극복할 수 있다. 대장경을 간행하여 부처님의 가호를 구하자. 이 대장경은 단순한 책이 아니다. 이것은 나라를 지키는 정신적 방패다. 대장경 간행은 단순한 일이 아니었다. 수많은 경전을 모으고 하나하나 정밀히 새기며 정확하게 기록하는 데 엄청난 시간이 걸렸다. 수천 명의 승려와 인부들이 헌신하며 20여 년에 걸쳐 대장경을 완성했다.
우리는 손에 칼 대신 글을 새긴다. 이 글이 우리의 나라를 지킬 것이다.
경판 하나하나에는 신앙의 힘이 깃들었고 이는 단순한 기록이 아니라 나라를 위한 기도였다. 1021년 초조 대장경의 간행이 완료되었다. 대장경은 단순히 불교 경전의 집대성이 아니라 나라의 존립을 지키기 위한 신앙의 상징이었다. 그 이름은 초조 대장경이라 불렸다. 이 대장경은 고려의 정신이다. 우리의 신념은 결코 무너지지 않을 것이다. 초조 대장경은 흥왕사와 대구 부인사에 보관되었으며 나라의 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정신적 중심으로 자리 잡았다. 그러나 초조 대장경은 몽골의 침략으로 비극적인 결말을 맞이하게 된다. 1232년 몽골군의 침략이 극에 달했을 때 부인사에 보관되던 초조 대장경은 불타고 말았다. 한편 현종은 피난 중에서도 싸움만으로는 나라를 지킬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다.
전쟁은 끝나지 않을 것이다. 우리는 거란과 새로운 길을 찾아야 한다.
그는 신하들에게 명령했다.
거란과의 강화를 시도하라.
현종의 결단은 결국 거란 성종의 마음을 움직였다. 거란은 현종의 복귀를 조건으로 강화에 동의했고 고려는 다시 평화를 되찾았다. 거란군은 개경을 떠났고 현종은 나주에서 개경으로 돌아왔다. 그러나 전쟁의 흔적은 너무나 깊었다.
거란은 떠났다. 그러나 고려는 새로운 길을 찾아야 한다.
현종은 이후 나라를 재건하기 위해 노력했다. 혼란에 빠졌던 왕권을 강화하고 백성을 위한 개혁을 시작했다. 거란의 2차 침입은 고려 역사에서 가장 치열하고 어려운 순간 중 하나였다. 그러나 이 전쟁을 통해 고려는 단순히 생존했을 뿐만 아니라 왕권을 강화하고 새로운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 기회를 얻었다.
고려는 무너질 수 있었지만 우리는 끝까지 싸웠고 살아남았다.
현종의 결단과 고려의 저항은 나라를 지킨 결정적 요소였다. 거란의 위협 속에서 고려는 다시 한번 재기의 발판을 마련했다. 하지만 거란의 2차 침입 이후 고려와 거란 사이의 평화는 불안정했다. 거란은 여전히 고려를 굴복시키려 했고 고려는 자주성을 지키기 위해 싸움을 준비하고 있었다. 1018년 거란의 황제 성종의 뒤를 이은 승천황제는 고려를 다시 정복하려 했다. 고려는 거란의 질서를 거부했다. 그들의 저항은 끝나야 한다. 거란은 10만 대군을 조직했고 고려를 침략하기 위해 다시 압록강을 넘어왔다. 거란의 3차 침입이 시작된 것이다. 거란의 대군이 압록강을 건넜다는 소식이 개경에 전해졌다. 왕실은 다시 공포에 빠졌다. 그러나 한 장수가 단호히 말했다. 이제 고려가 그들에게 굴복하지 않을 것임을 보여줄 때입니다. 그는 고려 최고의 장군 강감찬이었다. 강감찬은 군대를 정비하고 거란군을 막아내기 위한 전략을 세웠다. 그들이 아무리 강하더라도 우리는 우리의 땅을 지킬 것이다. 거란군은 대군을 이끌고 고려의 북방 지역으로 침투했다. 강감찬은 흥화진에서 첫 번째 전투를 준비했다. 우리는 이곳에서 그들을 멈출 것이야. 이 땅은 우리의 것이야. 흥화진에서 고려군은 적의 전열을 흩뜨리고 거란군에게 치명적인 타격을 입혔다. 거란군은 고려의 반격에 당황했지만 침략을 멈추지 않고 개경으로 진격하려 했다. 거란군은 개경으로 가는 길목에서 강감찬과 그의 군대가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알지 못했다. 1019년 귀주, 현재 평안북도 지역에서 강감찬은 결전을 준비했다. 이곳에서 거란의 야망은 끝날 것이다. 이 전쟁에서 우리가 승리하지 않으면 고려는 더 이상 없다. 강감찬은 적을 철저히 분석하고 거란군이 도망칠 길을 차단하며 포위망을 구축했다. 모든 병력은 내 명령에 따라 움직인다. 적의 기세를 꺾고 이 땅에서 그들을 끝내자. 거란군은 고려군의 강력한 공격 앞에서 속수무책으로 무너졌다. 그들은 퇴각을 시도했지만 강감찬의 포위망에서 벗어나지 못했다. 그들에게 자비는 없다. 이 전쟁은 고려의 생존을 위한 것이다. 귀주대첩은 고려의 완벽한 승리로 끝났다. 거란군은 괴멸했고 10만 대군 중 소수만이 살아 돌아갈 수 있었다. 귀주대첩 이후 거란은 더 이상 고려를 침략하지 못했다. 고려는 자주성을 지켜냈고 강감찬은 나라를 구한 영웅으로 역사에 남았다. 거란의 위협은 끝났다. 고려는 더 이상 굴복하지 않을 것이다. 강감찬의 승리와 고려의 저항은 나라를 지키는 강한 의지를 보여준 사건이었다. 거란의 3차 침입은 고려의 역사에서 결코 잊혀지지 않을 순간으로 남았다. 거란의 위협이 물러난 후 현종은 왕으로서의 책임을 다하기 시작했다. 그는 백성들을 위해 개혁을 단행했다.
고려는 왕이 다스리는 나라다. 나는 이 나라를 바로 세울 것이다.
그는 국정을 안정시키기 위해 과도한 세금을 줄이고 농민들을 지원했다. 또한 혼란에 빠졌던 관료 체제를 다시 정비하며 고려의 왕권을 강화했다. 현종의 치세는 단순한 전쟁의 기록이 아니었다. 그는 거란의 위협 속에서 나라를 지켰고 혼란 속에서 왕권을 다시 세운 지도자였다. 그의 결단과 개혁은 고려를 다시 일으켜 세웠다.
나는 왕이 되기를 두려워했다. 그러나 이제 나는 고려의 왕이다.
현종은 비록 많은 고난 속에서 왕이 되었지만 그는 그 자리에 어울리는 지도자로 성장했다. 그의 치세는 고려의 역사를 다시 이어가는 중요한 전환점으로 남았다. 이야기가 재미있으셨소? 하면 구독 좀 눌러주시오. 다음 이야기, 나라의 위기와 극복을 경험한 왕, 덕종.